성도 여러분, 잘 오셨습니다. 오늘 기독교의 가장 중요하고 복된 날, 가장 우리 복음 중에 핵심인 부활의 아침을 맞이했습니다. 오늘 주님 앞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정말 십자가 능력 안에서 부활의 기쁨으로 환영합니다. 또 오늘 주시는 말씀은요, 우리 기독교 역사의 가장 중요한 말씀뿐만 아니라 우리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말씀이에요. 이 말씀을 아멘으로 받을 때에 우리 오늘 기적의 주인공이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특별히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고린도전서 십오 장은 별명이 붙었어요. 뭘까요? 부활장이라고 하는 별명이에요. 왜냐하면 여기에서 사도 바울은 부활에 대하여 설명하기를 오십팔 절, 우리가 오늘 이십육 절까지만 읽었지만 오십팔 절까지 되어 있는 이 오십, 어, 십오 장을 이렇게 보면서 이곳에서 오십팔 절이라고 하는 긴 그런 구절로 부활을 설명하고 있어요. 왜 이렇게 부활에 관한 말씀을 길게 잡았을까요? 그래요. 부활에 대하여 하고 싶은 말이 많은 거예요. 그러면 사도 바울이 도대체 부활에 대하여 하고 싶은 가장 그 많은 이야기 중에 제일 먼저 하고 싶은 말이 뭘까요? 이건 바로 부활은 성경대로 이루어진 사건이다. 이거를 말하고 싶은 거예요. 자, 그 본문이 삼 절 사 절입니다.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멋대로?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부활은 무엇대로? 성경대로 이루어졌다. 이것을 사도 바울이 가장 먼저 말하고 싶은 사건이에요. 그렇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에 관한 이 말씀이 성경대로 이루어졌다면 도대체 성경 어디서부터 이 말씀이 시작되었을까요? 그래요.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이에요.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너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다 하시고 그랬어요. 여기에 등장하는 너의 후손, 이거는 뱀을 말하는 거예요. 사탄의 후손을 말하는 거예요. 여자의 후손은 예수님입니다. 그러니까 뱀의 후손, 사탄이 예수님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다. 이것이 바로 십자가 사건을 예고한 거예요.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겠지만, 그러나 예수님은 사탄의 머리를 짓밟고 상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이것은 바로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다고 하는 성경의 이미 예고인 줄로 믿습니다. 십자가와 부활이 갑자기 일어난 사건이 아니라는 거예요. 태초부터 이렇게 십자가와 부활의 사건은 성경대로 계획되었다. 이게 사도 바울이 지금 막 가슴 깊은 곳에서 하고 싶은 부활의 내용이에요. 또 사도 바울이 부활 그러면 하고 싶은 내용이 뭘까요? 그러죠. 많은 증인들이 있다는 거예요. 부활은 예수님께서 죽었다가 다시 살고 끝난 것이 아니라 오늘 오 절 육 절에 보니까 게바에게 보이시고 열두 제자에게 나타나 보이시고 오백여 형제들에게 동시에 보이셨고 그 중에는 그것을 본 사람들이 대다수가 다 살아있다는 거예요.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 살아있는 사람들, 지금 이천 년 전 일이잖아요. 그러니까 그것을 목격한, 한 번에 목격한 오백 명 넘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이 사람들을 찾아가서 정말 당신 보았어? 이거를 물어보라는 거예요. 그만큼 자신 있다는 거죠. 증인들이 있다는 거예요. 또 칠 절 팔 절에 보니까 그 후에 야고보에게 나타나시고 또 모든 사도에게 보이시고 맨 나중에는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같은 자기 바울 사도에게도 보이셨다. 이렇게 그는 고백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사도 바울은요, 부활하신 주님을 무조건 믿어라, 부활을 믿어라 이렇게 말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는 부활의 목격자들을 열, 열거하면서 분명히 이 부활에는 증인들이 있다. 그런 이것은 절대 거짓이 아니다. 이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또 여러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에 그렇게 예수를 잘 믿고 따르겠다고 하는 제자들이 다 도망갔어요. 그런데 도망가고 끝난 것이 아니에요. 불과 삼 일 만에 나타나서 예수님 부활하셨다 이렇게 외쳤어요. 그리고 나중에는요, 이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다 순교해요. 할렐루야. 이게 중요해요. 비겁하게 도망갔던 이 제자들이 다시 삼 일 만에 모여서 예수님 부활했다 이렇게 그냥 생명을 걸고, 여러분 성경과 역사에 기록된 이 순교자들을 이렇게 열개, 열거해 보면 바로 이런 거죠. 베드로는요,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로마에 가서 거꾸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습니다. 안드레는요, X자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었잖아요. 야고보는 목이 베어 죽었습니다. 빌립은 기둥에 매달려 죽었어요. 바돌로매는 바로 아르메니아에서 거꾸로 매달려 죽었고, 또 도마는 인도에 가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었어요. 시몬은 이집트에 활 맞아 죽었고, 유다도 페르시아에까지 가서 복음을 전하다가 활을 맞아서 죽었어요. 여러분, 가룟 유다 대신 뽑힌 맛디아 있잖아요. 에디오피아에 가서 전도하다가 돌에 맞아 죽었어요. 어떻게 이렇게 제자들이 하나밖에 없는 생명을 내던지면서까지 이렇게 생명을 걸고 부활을 증거할 수 있었을까? 왜 이게 가능하냐 이 말이에요. 바로 부활하신 예수님을 직접 만났기 때문에 그래요. 이게 부활의 능력이에요. 부활을 만난 그 제자들은 자기 생명을 다 던질 수 있었어요. 그래서 부활의 주님 만나고 생명을 던진 제자들을 보면서 안타까운 이름 하나가 생각나요. 누굴까요? 가룟 유다예요. 세상에 가룟 유다. 만약 그가 몇 시간만 자살을 미뤘다면 그도 부활하신 우리 주님을 만날 수 있었지 않겠습니까? 왜냐하면 베드로 보세요. 다 막 저주하면서까지 예수님을 배반하고 저주했던 베드로를 주님이 찾아가셨잖아요. 그렇게 의심 많았던 도마도 예수님이 찾아가셨잖아요. 그렇다면 가룟 유다도 주님이 찾아가서 만나 주셨을 것인데, 이런 안타까운 이름이 생각나는 거예요.
또 여러분, 초대교회 사도들의 설교 주제를 볼까요? 다 부활에 포커스를 맞췄어요. 자, 십일 절 볼까요? 그러므로 나나 그들이나 이같이 전파하매 너희도 이같이 믿었느니라. 그래서 이같이 어떻게 이같이 부활을 전파, 전파했다는 거예요. 실제로 가룟 유다 대신에 맛디아를 택했는데요. 맛디아를 택한 이유도 바로 부활을 전파하기 위해서였다고 사도행전 일 장 이십이 절에 보니까 항상 우리와 함께 다니던 사람 중에 하나를 세워 우리와 더불어 예수께서 부활하심을 증거할 사람이 되어야 하리라 그랬어요. 할렐루야. 왜 뽑았어요? 맛디아를 뽑은 이유는 오직 하나, 부활하신 주님을 증거하라고 맛디아를 부른 거예요. 사도행전 사 장에 보면요, 사도들 설교의 주제도 다 부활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삼십삼 절에서 볼 수 있어요. 자, 봅시다. 사도들이 큰 권능으로 주 예수의 부활을 증언하니 무리가 큰 은혜를 받았다 그랬어요. 초대교회의 주제가 온통 시작 부활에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저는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가슴이 찔렸어요. 왜냐하면 저를 포함한 이 땅의 모든 목회자들 문제가 뭐냐면 부활 설교를 잘 안 해요. 혹 한다면 언제 하느냐? 일 년에 딱 한 번. 언제? 부활절날만 살짝 하고 지나가요. 그러나 초대교회는요, 다른 주제로 설명하지 않았어요. 우리 주님, 예수님은 부활하셨다. 우리 예수님은 부활을 하심으로 죽음을 이기셨다. 이렇게 초대교회 성도들에게는요, 부활이 설교의 주제였고 부활이 신앙의 가장 터전이었어요. 왜? 부활이 그만큼 중요했어요. 그러니까 초대교회는 그들의 신앙은 무엇으로 무장됐을까요? 부활신앙으로 무장된 거예요. 그러니까 복음 증거하는 일에 담대한 거예요. 왜? 우리는 죽어도 산다. 너희들이 나를 아무리 죽여봐라. 우리 예수님 부활하신 것처럼 나도 부활한다. 이 부활신앙으로 꽉 찼어요. 그러니까 넘어졌다가도 금방 일어날 수 있어요. 낙심했다가도 다시 일어날 수 있어요. 절망에 빠졌다가도 금방 일어날 수 있어요. 눈물 흘리는 현장도 금방 극복할 수 있어요. 왜? 그들 속에서는 막 불타는 부활신앙이 있었기 때문에. 할렐루야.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제 가슴이 얼마나 뜨거워졌는지. 그래, 나는 이 부활절 아침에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에게 이 부활신앙을 여러분 가슴에 공급하고 싶어서 이 말씀을 준비했어요. 부활의 신앙으로 초대교회처럼 충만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런데요, 부활에 대한 설교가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아멘 아멘 하고 믿기 편했느냐? 아니에요. 부활은 믿기가 가장 어려운 사건이에요. 뭘 보면 아냐면, 먼저 마가복음 팔 장, 구 장, 십 장에 보면요, 예수님께서 세 번씩이나 아주 강력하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십자, 십자가에 못 박혀 죽고 다시 부활하리라, 부활하리라 세 번씩 제자들에게 분명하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나 이 부활의 메시지를 받은 제자들 중에 그 누구 하나도 예수님 부활하리라 이렇게 그 부활을 믿지 않았기에 예수님의 무덤에 가본 사람이 한 사람도 없었다는 거예요. 또 여인들 몇 명이 가기는 했는데 예수님이 부활하리라 생각 때문에 간 게 아니라 저들은 예수님의 몸에 기름을 바르려고 갔어요. 가봤더니요, 무덤이 빈 무덤이요. 그러니까 이 여인들이 보고 맞네, 예수님께서 부활하신다고 그랬지. 빈 무덤을 보고 할렐루야, 우리 예수님 부활하셨다 그랬으면 얼마나 좋았어요. 그런데 저들은 빈 무덤을 보고 난 후에 깜짝 놀라가지고 요한복음 이십 장 일, 이 절에 보니까 안식 후 첫날 일찍이 아직 어두울 때 막달라 마리아가 무덤에 와서 돌이 무덤에서 옮겨진 걸 보고 제자들에게 달려가서 이렇게 말해요. 제자들, 사도님들 큰일 났어요. 사람들이요, 우리 주님을 무덤에서 가져다가 어디다 줬는지 알지 못하겠어요. 이게 무슨 말이에요? 사람들이 훔쳐갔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옮겨갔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시신이 없다는 거예요. 부활을 기뻐하는 게 아니라 도둑 맞은 거를 두려워하고 있어요. 이렇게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믿기 더디 믿어요. 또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나중에 여인들로부터 들었던 제자들의 반응을 다시 볼까요? 누가복음 이십사 장 구 절에 보니까 무덤에서 돌아가 이 모든 것을 열한 사도와 다른 모든 이에게 알리니까 십일 절에 사도들은 그들의 말이 허탄한 듯이 들려 시작 믿지 않아요.
제자들마저도 예수님의 부활을 소식을 듣고는 믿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부활은 예나 지금이나 믿기 쉽다 어렵다? 어렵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믿기 어려운 부활이 오늘 부활의 이 아침에 우리에게 믿어지기를 축복합니다. 더 놀라운 거는 우리는 부활의 현장에 있었던 것도 아니요, 예수님과 함께 살았던 사람도 아닌데 우리에게 하나님이 은혜로 믿음을 주셔서 그 은혜로 부활이 믿어지니 우리는 복된 자 중에 복된 자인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이렇게 복됨이 어디가 있습니까? 아, 부활이 믿어지는 거예요. 또 여러분, 그 당시에 예수님의 부활이 얼마나 더디 믿어졌느냐. 예수님의 열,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에 열한 명 제자들 앞에 나타나셨잖아요. 그런데 하필 그때에 누가 없었어요? 의심이 가장 많다고 하는 도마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부활을 직접 이 예수님을 만나고 목격한 열한 명이 도마를 뺑 둘러 앉아서 도마를 앉혀놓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직접 봤다. 나도 봤다니까. 아, 예수님 살아났다니까. 이렇게 목격한 열한 명이 도마 한 사람을 놓고 막 설득하는데 이 한 사람 도마는 끄떡하지 않아요. 열한 명이 달라들어서 도마를 설득하지만 도마는 설득당하지 않아요. 오히려 도마는 뭐라고 하는지 알아요? 내 손가락으로 예수님의 십자가의 그 구멍에다가 내 손가락을 넣어봐야 나는 알겠다. 이렇게 오히려 더 반항했어요. 설득하지 못했어요. 이렇게 부활은 어려운 거예요. 또 부활을 주님께서 직접 주님을 만난 사람들의 반응은요, 부활을 보고 놀랍니다. 경악합니다. 두려워합니다. 기뻐하는 사람이 없었어요. 왜? 그만큼 부활이 실제로 일어날 거를 기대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더 놀라운 일은 심지어 부활하신 주님을 제자들이 만났어요. 사람들이 다 만났어요. 만났으면은 이 부활의 믿음이 더 확신 있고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고 부활을 전파하고 그래야 될 것 아닙니까? 그러나 저들은 부활이 지난 후에 목격한 사람들마저 그 부활을 의심하기 시작했다고 성경은 말해요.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육 절 이하에 보니까 열한 제자가 갈릴리에 가서 예수께서 지시하신 산에 이르러 예수를 배웠고 경배하나 아직도 시작 의심하는 사람이 있었대요. 아직도 의심하는 사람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요. 이렇게 원래 부활은 믿기 어려운 거예요. 이렇게 믿기 어려운 부활을 그렇게도 믿지 못했던 이들이 이제는 자기 생명을 바쳐가면서 예수님이 부활하셨다, 예수님이 부활하셨다 이렇게 외치고 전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오늘날 교회는 왜 존재하게 되었을까요? 교회가 어떻게 탄생했냐 이 말입니다. 오직 한 가지 이유예요. 뭘까요? 부활을 믿었기 때문에. 교회의 탄생 배경이 여기에 있어요. 부활이 사실이기 때문에 그래요. 정말 주님이 부활하셨기 때문에 이 지상에 주님의 몸인 교회가 탄생한 거예요. 그 믿기 힘든 부활이 진짜 일어나지 않았다면 교회는 절대 존재하지 않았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혔을 때 기독교는 끝났습니다. 그러나 기독교가 끝났는가 했는데 교회가 탄생했습니다. 왜요? 십자가 때문이 아닙니다. 바로 부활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시는 동안에 주옥 같은 말씀이 많이 있었어요. 그러나 그 말씀 때문에 교회가 탄생한 것 아닙니다. 또 예수님이요 이 땅에 계시는 동안에 많은 기적과 이사를 베풀었어요. 그러나 그 기사와 이적 때문에 교회가 생긴 것도 아니에요. 오직 그분이 부활하신 때문이라. 부활 때문에 주님의 교회가 탄생한 거예요. 그래서 부활은 기독교의 심장이에요. 부활이 없다면 아무것도 없어요. 물론 사람들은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기독교의 핵심은 십자가 아닙니까? 맞습니다. 그러나 그 십자가도 부활이 없었다면 십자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 십사 절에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해요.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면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요 또 너희 믿음도 헛것이며 그랬어요.
부활이 없다면 우리의 믿음, 우리의 신앙 다 헛거예요. 여러분, 여기에 헛거다 하는 헬라어 원문에 보니까요, 케노스라고 하는 단어예요. 이 케노스라고 하는 거는요, 텅 비어있는, 정말 헛것인, 아무 의미가 없는, 아무 능력이 없는 그런 뜻이에요. 그래요. 부활이 빠진 기독교, 그건 텅 빈 껍질이에요. 부활이 없는 교회, 아무 의미도 없어요. 아무 능력도 없어요. 우리의 예배, 우리의 모든 믿음 다 헛것이에요. 그런데 왜 우리의 믿음이 중요합니까? 왜 우리의 믿음의 능력이 있습니까? 왜 우리의 예배의 역사가 나타납니까? 능력이 있는 그 부분에는요, 다른 거 아니에요. 막 뭐 설교를 잘해서가 아니에요. 이 예배의 능력이 있는 것은 바로 부활의 능력입니다. 부활의 능력 때문에 예배가 회복됐고, 부활의 능력 때문에 우리가 예배에 모이는 원동력이 있는 거예요. 우리 오늘 예배 모임 목적, 부활 때문에 모였어요. 우리가 흩어져서 살 수 있는 힘, 부활인 줄로 믿습니다. 부활이 우리 신앙의 중심이에요. 그러므로 부활은 기독교의 상징이에요. 기독교의 심장이에요. 기독교의 모든 출발은 부활에서부터 시작해요. 십자가 복음의 핵심, 그렇게 대답하는 것 백 점짜리 믿음입니다. 맞는 거예요, 대답이에요. 그러나 십자가의 복음의 핵심, 이것은 바로 부활을 기초로 하는 거예요. 부활이 없다면 십자가의 의미가 없어요. 사도 바울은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를 만나기 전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먼저 만났어요. 그리고 그 빛 아래서 십자가의 예수님을 믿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 믿는다, 나는요 예수 믿습니다, 이 고백은 다른 말로 표현해 보세요. 나는 부활을 믿습니다, 이런 뜻이에요. 한번 고백해 봅시다. 나는 예수 믿습니다. 바꿔서 시작. 할렐루야. 그러니까 우리의 믿음은요 여기에 있어요. 이게 우리의 믿음의 뿌리예요. 내가 예수 믿는다, 이 속에는 나는 부활을 믿는다. 이 담대함이 오늘 우리의 믿음 되기를 축복해요. 그래서 로마서 십 장 구 절에 보니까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그래서 할렐루야. 뭘 믿으면? 부활을 믿으면 이 말이에요.
그래요. 부활을 믿으면 구원을 받는다 그랬어요. 사도 바울은 또 이십오 절 이십육 절에서 오늘 놀라운 선포를 해요. 그가 모든 원수를 그 발 아래 둘 때까지 반드시 왕노릇 하시리니 맨 나중에 멸망받을 원수는 뭐예요? 사망입니다. 그리고 이제 유명한, 우리가 오늘 읽지 않았지만 오십사 절 오십오 절에 보니까요, 사망을 삼키고 이기리라 기록된 말씀이 이루어지리라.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에 있느냐, 사망아 너의 쏘는 것이 어디에 있느냐. 그러면서 오십칠 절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이게 우리 신앙 고백의 큰 클라이막스입니다. 성도 여러분, 왜 부활이 중요합니까? 아담과 하와가 타락할 때 인류에게는요 죄와 죽음이 들어왔어요. 그 누구도 죽음을 이길 사람이 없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죽음을 이기셨어요. 그러므로 예수님 부활은 사망을 멸망시킨 사건입니다. 사망에게 사망 선고를 내리신 사건이에요. 예수님의 부활은요, 죽음보다 강력한 존재가 분명히 있다. 이거를 보여준 사건이 부활이에요. 한번 우리 고백해 볼까요? 사망아, 사망아, 너는, 너는 무슨 선고? 사망 선고. 여러분, 사망 앞에 사망 선고를 하실 수 있는 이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사망아, 사망을 꾸짖은 자도 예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 이름을 가장 존귀하다고 외치는 이유가 여기 있어요. 그분은 죽음을 이길 힘이 있기 때문에. 제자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왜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게 됐는가요? 그분 앞에서는요, 죽음이 아무 힘을 발휘할 수 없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므로 복음의 핵심은 부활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이 부활의 핵심을, 심장을 가슴에 품고 우리 예수교회 성도들이 이제 해야 할 일이 있어요. 그건 뭘까요? 예수님 부활을 체험한 제자들처럼 죽음을 두려워하지 말아요. 왜? 부활하신 주님 앞에서는요, 죽음은 힘을 못 펴요. 오늘 우리 전라도 말로 말하면 뭘 못 펴요? 쪽을 못 펴요.
여러분, 죽음이 십자가 능력을 딛고 부활하신 주님 앞에는요, 죽음이 힘을 못 빼요. 죽음이 지푸라기처럼 힘을 못 핀 거기에 우리는 두려워 떨 필요 없어요. 제자들이 이걸 알았어요. 주님 부활하신 그 능력 앞에 딱 섰는데요, 몰라? 죽음이 우리를 이길 줄 알았는데, 죽음이 우리에게 덤빌 줄 알았는데, 죽음이 힘을 잃었어요. 오메, 죽음 저거 아무것도 아니구나. 부활하신 주님을 바라보고 죽음을 보니까 죽음이 아무것도 아니었어요. 부활의 체험이 없었을 때에는 죽음 때문에 두려워했어요. 죽음 때문에 무서워서 다 도망갔어요. 이제는 죽음 가지껏 밟고 지나가자. 죽음을 이기신 주님의 뒤를 따라갔더니 부활의 능력이 제자들에게 있었습니다. 오 주님, 우리에게 이 부활의 능력을 주옵소서. 이 부활의 역사가 우리 발걸음 안에 있게 하옵소서. 그래서 이 부활의 능력을 가지고 우리 부활을 전하는 거예요. 우리 예수교회의 목적이 여기에 있어요. 우리는 예수님 잘 믿어요. 예수님 잘 믿는다는 말이 뭐예요? 바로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거예요. 이 부활 신앙을 가지고 이 부활을 전하면서 이 부활의 사람들처럼 우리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승리하는 우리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한번 우리 주먹을 불끈 쥐고 한번 외쳐봅시다. 예수님 부활했으니
예수님 부활했으니 나도 부활하리라.
나도 부활하리라. 사망아 물러가라. 할렐루야.